자, 업비트 인터페이스 조작에 대해서 어, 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선 분봉부터 알려드릴게요. 분봉부터는요, 여기 주봉 옆에 보시면 여기 별표 모양으로 하셔갖고 즐겨찾기로 하시면은요, 봉이 어, 새로 생기고요. 그리고 화면을 조금 더 어둡게 밝게 하는 게 있고요. 이렇게 낮방향으로 하는 게 있고, 그리고 어둡게 하는 게 있는데, 어둡게로 했을 때는 이렇게 체크 무늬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에 이런 도구 모양 같은 거는 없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어, 도구 모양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여기 조만한 어, 그 드로잉 툴바 숨기기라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제 없어지는데, 이걸 갖다가 다시 한번 보기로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이제 쓰실 거는 뭐냐면 단타 같은 거 쓰실 때는 이제 시간 설정 같은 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누-, 누르시고요. 여기 세팅 화면에서 여기 봉완성 카운트다운, 어, 요거 하시면 봉에 대한 카운트다운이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설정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른 거는 뭐 크게 뭐 있는 건 없고요. 그리고 여기 지표, 보조 지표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맞는 보조 지표 활용하시면 되, 됩니다. 자, 여기 옆에 봉, 캔들 봉과 뭐, 하, 뭐 하이캔, 음, 하이킨 아시 캔들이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인터페이스, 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업로드 해드릴게요.